안녕하세요, 플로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목공 고급 스킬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합판에다가 그림을 그려서 조명을 조금 넣을 거예요. 그래서 그림 실력이 필요합니다. 목공 쪽에서도 약간 난이도가 있는 편인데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일단 여기에다가 제가 장미를 하나 그려볼게요. 이 합판은 12mm짜리 일반 합판이에요. 여기에다가 자신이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리는데 이거를 직쏘로 이렇게 오렸을 때 이 부분이 다 튑니다. 나무가 막 여기가 쪼개지고 해요. 그래서 그림을 반대로 그리고 이 뒷면을 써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그림 먼저. 자, 이렇게 저는 장미를 하나 그려줬습니다. 이제 이거를 직쏘로 따야 돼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직쏘로 따는지 우리는 모르잖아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 합판에다가 이 직쏘 날을 넣어서 이렇게 오려줘야 되는데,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뚫는 방법도 있어요. 하지만 이 그림은 섬세하게 오려내야 되기 때문에 이중 비트라는 게 필요합니다. 저쪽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들고 갑시다. 아니다, 그냥 저걸 여기로 옮기자. 자, 이렇게 밑에다가 나무 하나를 대줬어요. 여기에다가 피스나 타카를 박아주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잡고 이렇게 오려주겠습니다. 자, 먼저 구멍을 뚫어주세요. 우리가 그림 그린 부분을 이중 비트로 그림을 뚫어주고, 자, 이런 식으로 뚫어주면 앞면은 지금 오돌토돌 다 이렇게 일어나요. 근데 뒷면은 깨끗하게 이렇게 오려집니다. 자, 이런 방법으로 그림들을 다 오려주세요. 아, 깨져버렸네. 자, 이걸 구멍을 뚫다가 이렇게 깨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버려.
자, 우리는 방금 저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라는 걸 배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그려가지고 뚫어줄게요. 이번에는 조금 안 튀는 18T짜리 집성 판재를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이런 거 할 때는 MDF가 가장 좋긴 합니다. 안 튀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MDF 합판이 없으니까. 자, 그냥 뚫으면 또 터질 수도 있으니까 구멍을 뚫은 다음에 뒤집어서 뚫어줄게요. 자, 일단 이렇게 하나를 뚫어줬습니다. 또 다음 거. 자, 실수하면 안 됩니다. 느긋하게 해야 돼요. 자, 이렇게 직소기로 열심히 따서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이게 뒷면인데 이 뒷면은 깨끗하죠. 하지만 이 앞면은 다 터져가지고 이 모양입니다. 이 조그만 부분 또 터질까봐 그냥 놔뒀습니다. 그 다음에 이 다음 과정을 할 건데 여기 조금 거친 부분을 예쁘게 샌딩을 해줘야겠죠. Oh my god. 자, 샌딩을 하다 보면 이렇게 얇게 오려낸 부분은 이렇게 쪼개질 수가 있어요. 그럴 땐 당황하지 말고 계속 샌딩을 해주세요. 본드로 붙이면 되니까. 자, 이런 구석구석 사이사이들은 이런 손사포로 예쁘게 밀어주세요. 자, 그리고 아까 쪼개진 부분을 본드를 이용해서, 이거 순간 접착제예요. 이걸로 잘 마무리를 해줄게요. 자, 예쁘게 다시 붙었네요. 그 다음엔 요 주위에 모양을 조금만 더 내주겠습니다. 오, 추워, 씨. 오, 추워.
자, 이 부분은 뒤집어서 안 날려주고 그대로 잘라줬습니다. 왜냐하면 나무들이 이렇게 조금씩 쪼개져야 자연스럽고 예쁘니까. 개뿔 까먹었습니다. 그냥 하세요. 자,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다음 과정을 또 진행을 해볼게요. 그냥 이대로 나무를 써도 되는데 저는 여기에다가 검은색, 자, 검은색으로 한번 칠해줄게요. 고급 라카를 이용해서 그냥 뿌려줄게요. 이제 마를 때까지 기다리죠. 아, 기다려. 이리 와. 이리 와. 어디 갔다 왔어? 이리 와. 또 들어가. 어? 들어가, 들어가. 칠이 얼추 다 말랐습니다. 이제 이거를 올려주고, 우리는 이걸 쓸 거예요. 이거는 그냥 버리기로 하죠. 이게 더 훨씬 이쁘네요. 자, 이걸로 다음에 다른 것도 만들어 보기로 하죠. 이것도 작품이 되겠네요. 다음 과정은 이제 조명을 넣어줄 건데, 추우니까 안에 들어가서 하도록 하죠. 방금 만들어 놓은 이 장미를 여기에다가 붙여준다고 했을 때, 너무 새카맣네요. 밖에 나가서 다시 샌딩 좀 하고 올게요. 자, 어때요? 아까보다 조금 자연스럽게 빈티지스러워졌죠? 이 뒤에 조명을 붙이고 여기에다가 붙여볼게요, 한번. 근데 별로다, 여기 붙이는 거. 저는 이거는 샘플로만 만들고 여기에 조금 더 크게 다음에 한번 만들겠습니다. 만드는 방법만 알려드릴게요. 조명을 가져올게요, 이제. 여기에 들어갈 조명은 모듈 39라는 LED 조명이에요. 이렇게 생겼죠. 그리고 안전기가 필요해요. 이 모듈 39는 색깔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흰색부터 파랑색, 초록색, 빨강색, 그리고 전구색, 노란색이죠. 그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사용할 건 녹색과 빨간색이에요. 이거는 인터넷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어요. 일단 빨간색을 4개를 잘라줄게요. 자, 빨간색을 4개 넣으려다가 5개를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꽃 쪽은 빨간색으로 붙여주고 줄기 쪽은 초록색을 붙여줄게요.
이런 식으로 빨간색 5개, 녹색 5개를 붙여주었어요. 그 다음 안전기가 필요해요. 저는 30W를 써줄게요. 이 안전기 와트수가 중요해요. 이게 30W면 이거를 10개 넣으면 딱 맞아요. 예를 들어 얘 하나가 3W라고 이렇게 계산을 하시는 게 빨라요. 모듈 3구가 20개가 들어가면 안전기가 60W가 돼야겠죠. 저는 여기에 10개를 넣었으니까 30W짜리 안전기를 쓸게요. 꼭 LED 전용을 사용하셔야 돼요. 이걸 연결해 줬으면 그 다음 똑딱이 스위치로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좀 내려주고 불을 한번 끈 다음에 이 불을 한번 켜볼게요. 오, 예쁘네요. 장미가 또 이렇게 하나 태어났네요. 지금 보시면 이 뒤에 불이 너무나 비치죠. 이 불을 가리기 위해서는 또 합판으로 막아줘야겠죠. 방금 보신 것처럼 여기 불이 새어나오지 않게 합판으로 또 뒤에를 한번 막아 볼게요. 지금 이 뒤에서 타카를 쏠 수 없어서 순간 접착제로 이 5mm 합판을 붙여줄게요. 자, 그리고 여기 나머지 부분도 확실하게 막아줄게요. 자, 그리고 빛이 완전 나가지 못하도록 실리콘도 안쪽에다가 살짝 쏴줄게요. 안쪽에서 쏠 수 없으면 바깥쪽에서 한번 쏴줄게요. 살짝. 자, 다 됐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켜볼게요. 자, 어때요? 아까보다 훨씬 낫죠? 빛이 새어나오질 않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완성을 해주면 됩니다. 자, 여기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를 해볼게요. 이렇게 스위치 리모컨이 있어요. 이거를 연결을 해줄게요. 이 스위치 리모컨 요 중간에 두 개를 등에서 나가는 거 두 개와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선은 이 스위치와 또 연결해 주는 거죠. 이렇게 묶고 나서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쇼트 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잘 되죠? 이렇게 하면 다 끝난 거예요. 어때요? 참 쉽죠? 저는 여기에 잠깐 놔뒀습니다. 저녁에 스탠드 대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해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자신만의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플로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는 장미보다 아름다워요. 예쁘다. 아이고, 근데.